그 다음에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선문선생 신국진입니다. 연휴지요? 연휴 잘 보내셨어요? 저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좀 뭐가 이게 일이 많았었네요. 사람들도 좀 많이 오시고 그래서 오늘은 월요일날 대체 휴무일이죠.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한치 낚시를 갈 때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장비, 채비, 애기, 슷대, 같이 채비들 이런 거 좀 얘기를 하고 낚시하는 방법, 중간중간에 팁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길 것 같아서 좀 얘기를 빨리 하는데 시간 안에 좀 담기면 다 낚시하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릴 거고, 시간이 길면 좀 잘라서 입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오늘도 어떻게? 그쵸? 낼름 받아들이시면 분명 한치 낚시 가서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한치 낚시 시즌은 언제부터일까요? 예, 5월달부터 시작을 하는데 대체적으로 좀 6월달, 7월달 이렇게 두 달을 보죠. 오늘은 29일이니까 영상 내보낼 때쯤이면 한치 낚시가 좀 마리수도 좀 잘 나오고 올해 잘 나올 것 같아요. 잘 나오고 사이즈도 좀 크니까 오늘 영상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6월 8일 날 한 3시, 4시에 배를 타요. 그래서 6월 9일 날 금요일 날 아침에 입항을 하는 한치 낚시를 계획 중입니다. 이쪽에 전화하셔서 예약을 하셔도 되고요. 지금까지는 빈 배일 거예요. 제 쪽으로 전화를 안산에서 출발하실 분은 하시고, 아니면 고흥의 럭키피싱을 직접 전화하셔서 예약을 하시면 저는 피싱 투어 어디가 촬영을 할 거고 같이 함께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을 하겠습니다. 한치 낚시를 하시려면 한치 낚싯대가 필요하죠. 한치 낚싯대는 어떤 게 필요할까요? 예전에는 이제 두 대 거치를 해서 이카메탈 때 두 대 거치했는데, 요즘에는 한 대를 이카메탈 때 거치하고 오모리그 때 한 대를 손으로 들고 낚시를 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카메탈 때 한 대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오모리그 때 한 대가 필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카메탈 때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찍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아피스 오스카, 이카메탈 때를 사용을 합니다. 아피스 오스카 이카메탈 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한 가지는 좀 짧은 거 520, 520은 1m 50 정도 되고요. 한치 낚시 때는 좀 짧아도 돼요. 저는 662, 1m 80, 90 정도 되는 이런 낚싯대를 좀 사용을 합니다. 좀 길어요. 근데 한치 낚싯대가 없으면 갑오징어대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러버지깅 때 <coughs> 죄송합니다. 러버 지깅 대, 그러니까 참돔대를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한치 낚싯대, 이카메탈 때의 특징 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초리대가 이렇게 휘죠. 이거는 8대2 정도 액션 들어가는 이카메탈 대예요. 예. 작년에 많이 없었어요. 나중에 시즌 때는 <laughs> 없어서 못 팔았어요. 이런 이카메탈 대 전체적으로 휘는 게 아니고 초리대만 8대2로 좀 휘죠. 이렇게. 그리고 좀 부들부들해야 입질을 좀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건 아피스 오스카 오모리그 대예요. 이거 작년에 집도 없었죠. 저는 이거 길이가 지금 2m가 살짝 안 되는 그런 낚싯대를 사용을 하고요. 2m 10대는 오모리그 대, 그러니까 또 두 대의 스펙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아피스 오스카 오모리그 대 구입하셔서 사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2m 한 10 정도 되는 거고요. 이 오모리그 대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빳빳한, ML대 전체적으로 초리대도 빳빳해요. 전체적으로 휘는 이런 빳빳한 낚싯대를 사용을 해야 캐스팅을 좀 할 때, 오모리그 때는 캐스팅 하잖아요. 캐스팅할 때 좀 편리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액션의 낚싯대를 사용하시면 되고, 포인트에 도착을 했잖아요. 해서 낚시를 할 때는 한 대, 이카메탈 대 다단채비 쓴다 그러죠. 일단 하나, 두 개는 에기나 슷대 달고 밑에는 이카메탈을 다는 이카메탈 대 다단채비는 거치를 해두고 오모리그 대를 들고 낚시를 하는데, 이 오모리그 낚시가 사실 시작한 지 몇 년 안 됐어요. 저는 4년 전에 처음 했고 3년 전에 이제 뭐 끼케야 2, 3년밖에 안 됐는데, 작년에 보니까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처음, 그게 저는 생각이 좀 다른 게, 오모리그 때는 시즌 초반, 그 다음에 딱 낚시를 갔는데 한치가 집어대기 전에 좀 멀리 캐스팅해서 모아서 하는 낚시, 집어하면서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집어가 된 상태에는 전 다단채비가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다단채비 한 대만 갖고 하는 게 그게 더 조과가 좋더라고요. 요거 8대2 정도씩 나오는 거, 그거 거치해둔다 그랬잖아요. 이 거치해둔 거를 손에 들고 하시는 게 훨씬 효과가 좋아요. 예, 이해가 되시겠죠? 그리고 이카메탈 대를 한 대 더 거치해도 상관은 없는데 한 대로 집중하시는 게 조금 좋지 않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릴 바로 넘어갈게요. 릴은 이카메탈 때는 베이트 릴, 수심 체크 되는 거, 그런 릴이 좀 필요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뭐 바낙스에서도 나오고, 저희 그 뭐야 이게 어디 거지? 아부가르시아에서도 좀 나와요. 바낙스 것도 괜찮고, 이 아부가르시아 것도 이 베이트 릴 괜찮고, 이것도 뭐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수심 체크되는 릴은 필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나중에 집어가 되면 선장님이나 어떤 경상도 쪽 남쪽에 가면 어군 탐지기가 밖으로 꺼내놓은 것도 있어요. 그 수심이 몇 미터권에 얘네가 집어든 게 보이거든요. 가격이 10만원 초중반대니까 별로 없으시면 이때 꼭 사시고, 이게 여기만 쓰는 게 아니고 이런 것들은 참돔이나 이런 낚시, 갑오징어 낚시에도 충분히 쓸 수 있으니까 없으면 수심 체크릴은 꼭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오모리그 때, 캐스팅 때는 보통 저는 스피닝 릴을 사용을 해요. 2500번이나 3000번 써도 상관은 없는데, 이럴 때는 라인이 10m마다, 라인 얘기할 때 할까? 예. <laughs> 라인 얘기를 그럼 바로 넘어갈게요. 라인은, 한치 라인은 0.85, 1호가 좋은데 0.85를 주로 쓰시라고 저는 권장을 드려요. 합사가 너무 굵으면 다단채비도 마찬가지고 한치도 라인이 굵으면 굵을수록 뭐예요? 조류 영향을 받잖아요. 조류 때문에 날리잖아요. 오모리그 때 릴에는 10m 간격으로 색깔이 들어있는 그런 라인이 있어요. 그런 라인을 선택을 하셔야, 지금 20m권에서 입질한다, 21m에서 입질한다, 릴에 처음에 감겨진 색깔이 보라색이다, 녹색이다, 이런 게 있으면 녹색 다음에 보라잖아요. 그럼 녹색이 쭉 풀리고 보라가 시작됐어. 그럼 10m가 내려간 거잖아요. 보라가 다 지나가고 오렌지가 나왔어. 그럼 이제 거기서 잡아야죠. 거기서 잡고 세부적으로 또 1m마다 흰색 표시가 돼 있거든요. 색깔 굳이 기억할 필요 없잖아요. 나가고 그 세 번째 색깔이 딱 돌아올 때쯤은 이게 20m가 끝난 거니까 거기서 1m, 2m 더 보내가지고 낚시를 시작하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낚시를 하다 보면 그 수심층을, 이거는 기억을 못 하잖아요. 딱 수심 측정 베이트 릴은 기억하기 좋은데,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보면 여기에 우리가 보통 라인 처음에 안 사용할 때는 꼽아 놓잖아요. 지금 제가 풀렀는데 여기에다가 딱 샤크를, 그러니까 액션 주면서 올리다가 입질이 들어온 수심층이 딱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있으면 거기에다가 라인을 이렇게 한번 묶어주는 거예요. 여기다 다시 걸어주는 거예요. 라인 거는 방향은 그냥 그대로 라인 진행하는 감겨 있는 방향대로 걸어주는 거예요. 역방향으로 걸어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됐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걸어줘도 돼요. 지금 걸어줬는데 걸고 감기면 계속 또 감겨요. 감기죠. 그 다음에 회수해서 캐스팅을 또 했잖아요. 쭉 풀릴 때 쭉 풀릴 거 아니에요. 캐스팅하면 쭉 풀리죠. 그럼 여기에 감겨 있는 데서 턱하고 걸려요. 그러니까 내가 21m 어군이 잡혀서 선장님이 21m 어군이 있습니다. 그러면 2, 3m 더 내려서 낚시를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다가 20m 꺼서 입질이 왔어. 그럼 여기 라인 복원하는데 맨 끝에 여기다 한번 걸고 <laughs> 계속 고기 잡아내고 그 다음번에 줄을 쭉 기억 안 해도 쭉 풀면 여기에 턱 걸려서 더 이상 안 내려가잖아요. 그리고 낚시 시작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건 저희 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치 애기하고 슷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슷대는 여기 뭐 고추장, 수박 이게 칼라가 쭉 있잖아요. 지금 요런 거, 이 보라까지. 슷대는 뭐 그러니까 요거 보라, 핑크, 그 다음에 수박, 이 고추장 요런 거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 정도. 그 다음에 이거 키우라 거 말고도 지금 트리플 것도 괜찮거든요. 뭐 수박. 그러니까 지금은 보여드린 건 두 가지를 보여드리니까 뭐 노란 땡땡이 여기 있네요. 노란 땡땡이. 이건 트리플 건데 요런 거, 이거 예, 고추장이네요. 수박. 그 다음에 여기도 이 보라, 핑크 이거 되게 잘 먹어요. 보라. 요거 되게 잘 먹으니까 요런 거 준비하셔도 좋다. 또 한치낚시 시즌 초반에는 어떤 게 있냐면, 한치낚시 시즌 초반에 다른 애기가 다 필요 없고 삼봉채비 한 가지, 그 학공치봉 어구 거기에 주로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꼭 삼봉채비는 꼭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삼봉채비 준비, 색깔 한 5칼라 정도 한 개씩만 칼라별로. 이건 쓰시던 거 갑오징어 할 때 많이 써 있잖아요. 있는 거 가져가셔도 됩니다. 데스페라도 건데 이게 반응이 좋은가 봐요. 이게 작년에는 이게 오모리그 때 좀 많이 사용을 해요. 오모리그 봉돌 달고 요거 하나 달고 많이 사용을 합니다. 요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5칼라 많이는 필요 없어요. 보라 같은 건 한 2개, 그 다음에 수박도 한 2개, 나머지는 이제 한 개씩 정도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핑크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어퍼, 이것도 트리플에서 올해 새로 나왔는데 요거 어퍼 같은 것도 준비를 하시고 <laughs> 2개, 3개, 4개씩 준비하시지 말고 그냥 5칼라, 고추장, 수박, 노랑 땡땡이, 보라, 주황, 푸른색 이렇게 한 5칼라 정도를 한 개씩만 준비하시면, 준비하셔야 될 게 벌써 삼봉, 그 다음에 애기, 또 숫대도 준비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한 개씩만 준비하셔도 된다. 아이고, 또 이제 한치는 준비할 게 많네요. 지금 이까 메탈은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80에 예를 들어서 수박을 하나 준비했다. 그러면 100짜리를 보라를 하나 준비하는 거예요. 100짜리를. 보라. 하나만. 100짜리는 두 개라 그랬죠? 100짜리는 보라 하나 준비하고, 그 다음에 요거요. 고추장 100짜리 하나 준비하고, 120은 예를 들어서 옥수수 콘을 준비해. 하나, 그냥 다른 칼라 말고. 그 다음에 150은 이런 보라, 이런 계열에서 150 하나. 또 한치낚시 채비.
다단 채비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다단 채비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3단 채비다 그러는데, 슷대나 에기 이렇게 다는 데가 있고, 밑에는 여기에 아까 말한, 방금 전에 말한 이카메탈 채비를 다는 게 있잖아요. 초보자분들이 다른 낚시를 잘 하신다고, 초보자라 해서 다른 낚시를 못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선배님들 계시는데, 채비를 잘 만드신다고 해서 처음에는 그냥 한번 사서 쓰시는 게 좀, 예, 정신건강에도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오모리그 채비인데, 이렇게 돼 있는 채비예요. 이렇게 돼 있는 채비고, 요렇게 오모리그 자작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오모리그는 만들기 쉬우니까 이런 거를 사셔가지고 그냥 만들어 쓰셔도 좋다. 이런 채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국산 트리플에서도 2단. 그러니까 이거는 저기 에기나 슷대가 한 개 달리는 거죠. 이건 별로 의미가 없고 3단 추천드려요. 3단. 에기 하나, 슷대 하나 달고 밑에 봉돌 하나 다는 거. 4단도 뭐 너무 잘하시는 분들은 쓰셔도 되는데, 굳이 우리 초보자나 중급자들은 이렇게 한치채비는 3단으로 쓰시면 좋다. 20호 준비하시고 25호 준비하시고 30호 준비하시는데, 25호는 한 두세 개, 세네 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25호는. 20호는 한두 개, 30호도 한두 개 이렇게 준비를 하시다가 25호로 처음에 주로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조류가 빨리 간다, 깊다 그러면 30호를 사용하시고, 조류가 덜 간다, 수심이 좀 낮다, 입질 받는 데가 낮으면 20호를 바꾸시면 좋고, 블랙봉돌은 갈치나 이런 데 채비가 뜯긴다 그럼 바로 블랙봉돌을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낚시하는 방법은 사실 간단하니까 간단하게만 얘기할게요. 이건 채비, 한치 낚시는 채비 장비 설명이 거의 다고 준비하는 과정이 거의 다기 때문에 낚시하는 방법은 지금 바로 짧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좀 더 길게 설명을 하겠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단 채비 요거, 예, 아피스 오스카, 이거를 뭐 1m 50짜리도 좋고 2m짜리도 좋아요. 베이트 릴에 수심 몇 미터 된다고 선장이 말씀하면 딱 거치를 해놔요. 처음에는 이렇게 거치를 해두고, 두 번째 스피닝 때 그 10m권 된 그 릴 장착한 거를 오모리그 때를 처음에 달고 캐스팅을 해요. 캐스팅을 어떻게 한다? 조류가 제가 서 있는 데서 이렇게 선두, 선미면 선미 쪽으로 최대한 옆 사람 방해 안 되는 각도로 거의 정면에서 살짝 틀어진 쪽으로 캐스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라인이 웬만하면 정렬되는 속도가 더 빨라요. 그것도 제 쪽으로 선미 쪽으로 해도 이렇게 흐르면 해도 휘어질 텐데, 그래도 풍 쪽으로 캐스팅하는 것보다 덜 휘어지니까 채비가 정렬되는 속도가 빠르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내리면서도 내려가면서 입질 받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놓치지 말라고 하는 거고 쭉 내려갔어요. 수심 뭐 선장님이 20m라고 치면 그러면 저는 23, 4m, 22, 3m를 내리는 거예요. 아까 라인 보는 거 말씀드렸죠? 첫 번째 칼라가 두 번째 칼라로 바뀌면 그건 10m 내려간 거, 두 번째 칼라가 또 세 번째 칼라로 바뀔 초반이면 20m가 내려간 거잖아요. 그 라인에 중간 정도 내려갈 때까지 쭉 보고 있다가 거기서부터 딱 멈추고 이제 시작이에요. 낚시. 오모리그 때 먼저 낚시대 낚시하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딱 찍었죠. 그럼 여기서 한치 낚시는 흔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멈추는 시간이 더 중요해요. 그때 입질 들어오거든요. 딱 잡고 기다려요. 한 몇 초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하나, 둘 치고. 어떤 분들은 뭐 한 번은 크게 치고 한 번은 작게 치고 이런 방법인데 그건 그런 거 상관없이 예, 액션을 준다는 거는 크게 한 번을 주든 짧게 두 번을 주든 뭐 작게 세 번을 주든 크게 두 번을 주든 자기 원하는 대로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기다려줘요. 중요한 건 기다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활성도가 좀 좋을 때는 한 번만 치고 기다려주세요. 예, 활성도가 없을 때는 뭐 두 번, 세 번, 여러 번 입질이 없을 때 얘기하는 거죠. 그럴 땐 치고. 그 다음에 한치가 자주 물어. 자주 물면 액션을 자주 줘요. 그 다음에 한치가 뜨문뜨문 물어. 그럼 액션을 주고 기다리는 속도를 좀 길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한치가 입질이 계속 들어오면 액션 주는 거를 그 텀, 액션 주고 기다리고 액션 주고 기다리는데 기다리는 텀을 입질이 자주 올 때는 짧게, 입질이 안 들어올 때는 기다리는 텀, 스테이하는 시간을 길게. 이해가 되시겠죠? 이렇게 올리면서 낚시를 하고, 여기서 중요한 거 뭐라 그랬어요? <laughs> 입질이 딱 저기 이게 이제 집어가 됐어. 집어가 되면 오모리그 때는 과감히 버리세요. 이거를 왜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신 분들 그냥 오모리그 때는 딱 내려놓고 한치 다단 거치해 놓은 거 있죠. 여기에서 한치대를 더 가져갔으면 또 다른 데를 펴요. 거치된 거는 거치된 대로 쓰고. 근데 저는 한 대로 계속 하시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옆 사람한테도 방해 안 되고. 한 대로 거치해서 낚시하는 것보다 들고 낚시하는 게 예민한 입질까지 툭 하는 입질까지 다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치되는 것보다 딱 들고 하세요. 들고 흔들었다가 어떨 땐 크게 한번 주고 기다려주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치가 입질 들어오는 시간이 자주 들어오면 액션을 자주 주는 거죠. 기다리는 텀을 짧게, 한치가 입질이 잘 안 들어오면 기다리는 텀을 넓게, 액션 주고 좀 오래 기다리고, 예, 요렇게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한치가 막 10m권까지 떠 올라오면 마리수는 쿨러 채우는 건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낚시 갔을 때, 모르겠어요.
많이 잡으시면 좋죠. 한치낚시 애기나 슷대는 그때그때 좀 입질이 없으면, 기다리는 텀이 길 때 입질이 없는 거잖아요. 그때는 애기 칼라 이런 거를 좀 중간중간 바꿔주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옆 사람 잘 나오는 사람이 있어. 자기는 못 낚아. 그럼 그 사람 액션을 어떻게 줘? 그 사람 줬더니 액션을 크게 두 번 주고 작게 한 번 주고 기다리는 시간이 길었어. 그대로 하세요. 애기 칼라가 어떤 칼라인지 보고 그 사람 쓰는 걸 컨닝, 예, 벤치마킹이라고 할게요. 예, 3번 선생 신국진이었습니다. 분명 도움이 되셨을 거고, 고흥 얘기해 주세요.